사도행전 이십 장 십칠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입니다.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. 사도행전 이십 장 십칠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입니다. 바울이 밀레도에서 사람을 에베소로 보내어 교회 장로들을 청하니 오매 저희에게 말하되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너희 가운데서 어떻게 행한 것을 너희도 아는 바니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간계를 인하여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꺼림이 없이 너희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거한 것이라. 보라, 이제 나는 심령의 매임을 받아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만날는지 알지 못하노라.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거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<clears throat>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. 보라, 내가 너희 중에 왕래하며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였으나 지금은 너희가 다 내 얼굴을 다시 보지 못할 줄 아노라. 그러므로 오늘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내가 깨끗하니 이는 내가 꺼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다 너희에게 전하였음이라. 너희는 자기를 위하여 또는 양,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. 성령이 저들 가운데 너희로 감독자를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치게 하셨느니라. 내가 떠난 후에 흉악한 이리가 너희에게 들어와서 그 양떼를 아끼지 아니하며 또한 너희 중에서도 제자들을 끌어 자기를 쫓게 하려고 어그러진 말을 하는 사람들이 일어날 줄을 내가 아노니 그러므로 너희가 일깨어 내가 삼 년이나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던 것을 기억하라. 지금 내가 너희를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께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너희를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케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. 내가 아무의 은이나 금이나 의복을 탐하지 아니하였고 너희 아는 바에 이 손으로 나와 내 동행들이 쓰는 것을 당하여 범사에 너희에게 모본을 보였노니 곧 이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또 주 예수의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해야 할지니라. 아멘. <clears throat> 그 자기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한다라는 고백을 사도 바울이 하죠. 초대 그 교부 중에서도 크리소스톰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요. 이 사람을 그 로마 교황이 이제 그 로마 그 황제가 잡아다가 독방에다 가두라 그러니까 그 신하가 그랬대요. 아, 이거 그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인데요. 그 독방에다 가두면 너무 좋아합니다. 그 왜 그러냐 그랬더니, 아, 독방에 가두면 혼자 있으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는 게 너무 아주 자유, 자유스럽고 그러니까 너무 좋아합니다. 그러니까 어, 그래? 그러면 아주 극악무도한 그 죄수를 그 가, 집어넣는 그 감옥에다 집어넣으라 그랬더니, 아유, 그러면 더 좋아하죠, 황제님. 그랬더니, 아, 왜? 아, 가서 또 전도한다고 너무 좋아합니다. 그러니까, 아유, 그러면 목을 쳐라. 그러면, 아유, 그러면 진짜로 아주 뭐 할렐루야 하고 나옵니다. 그 예수 믿는 사람들은 순교하는 것이 아주 최고의 그 상급이니까요. 아, 그러면 어떻게 하란 말이냐? <laughs> 그리고 황제가 물어봤다는 이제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. 성도 여러분들은 다른 어떤 것을 위해서 당신의 생명을 건 적이 있으십니까? 크리소스톰이라는 사람이나 사도 바울이나 자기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 그랬어요. 왜요? 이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이 전부 다 하니까. 사도 바울은요, 그 유대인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 메시아가 곧 그리스도 예수인 것을 깨닫고 이제 유대인과 이방 모든 사람들에게 이제 전하기로 했어요. 이 복음을 전하기로. 그 자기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한 거예요. 성도 여러분들은 뭐에다가 생명을 걸어봤습니까? 혹시 있습니까? 지금 현재 한국에서 탄핵당하고 있는, 구속되어 있는 윤석열 대통령도요, 뭐 자기 생명을 걸고 비상계엄을 했다고 그러지 않았어요? 근데 그 비상계엄이 뭐 일명 사람들은 뭐라고 그래요? 예, 계몽령이라고 그러죠. 비상계엄령이 아니고 계몽령이라고. 이 한국 대한민국 국민들이 잘 모르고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이제 계몽령이 된 거죠. 이제 그 많이 알게 됐으니까. 근데 중요한 것은 왜 비상계엄을 했다, 했냐는 거죠. 뭐 비상계몽령을.
우리가요, 이 사건을 지금 이 사도 바울이 당했던 그 상태나 지금 대한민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그 상태를 잘 영적으로 보여야 돼요. 영적으로 보면 같은 거예요. 윤석열 대통령께서 대통령이 돼갖고 보니까 자기보다 높은 사람들이 훨씬 더 많더라는 거죠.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은 월급 받는 일밖에 없다고 고백을 했어요. 뭐 일을 하려고 그랬는데 할 수가 없는 거예요. 영적으로 보면요, 공산주의자나 이 북한 같은 데는 예수 그리스도 믿지 못하게 하죠. 그리고 다 죽이려고 하죠. 똑같은 거예요. 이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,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라고 그러잖아요. 근데 그 아시아 지방에, 그 에베소 지방에는요, 유대인들이 엄청 많았어요. 근데 그 유대인들이, 와, 우리는 뭐 아브라함 자손 뭐 이러고 예수 그리스도를 막 배척했거든요. 복음을 배척한 거예요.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자기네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그러면서 하나님을 배척한 거죠. 그래서 우리가 영적으로 이거 잘 봐야 돼요. 윤석열 대통령도 대통령이 돼가지고 보니까 한국 실정이 엉망진창인 거예요, 진짜로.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이 진짜로 없는 거예요. 외국에 나가서 뭐 그 외교하고 뭐 수출하는데 많은 도움을 하고 일절 뭐 신문방송에 하나도 안 나오고 뭐 놀러나 댕긴다고 그러고 막 가짜로 얘기하고. 이 십구 절하고 한번 십구 절 보세요. 뭐라 그래요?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관계를 인하여 당한 시험을 참고. 유대인들이 어마어마하게 핍박을 한 거죠. 사도 바울도. 자칭 유대인이라는 자들의 훼방, 그냥 환난. 계시록 이 장 구 절에 뭐라 그래요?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안다 그랬어요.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훼방도 안다 그랬어요. 근데 뭐라 그래요? 자칭 유대인이라는 그 훼방도 안돼 사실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단의 회라고 그랬어요. 사단의 회. 그러니까 영적으로 지금 사단의 아주 그 이 집단들이라는 거죠. 이십일 절에 유대인과 헬라인. 그 바로 사단의 그 회가, 회라는 거죠. 그게. 똑같아요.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? 거기서 이제 붙잡힐 거 알잖아요. 예언하는 사람들이 다 얘기하잖아요. 그러니까 이 비상계엄을 하면 이제 탄핵당하고 고난을 당한다는 거예요. 다 알고 있었어요. 그런데 그걸 했다는 거죠.
이십일 장 사도행전 이십일 장 이십칠 절에 보면요. 아시아로부터 온 유대인들이 아시아부터 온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바울을 보고 모든 무리를 출동해서 그를 붙잡았어요. 저희가 바울을 죽이려 할 때, 아니 이십일 장 삼십일 절에 보면 저희가 바울을 죽이려 했어요. 그때 누가 나타나요? 천부장이 나타났어요. 그러니까 바울이 스스로 변호하니까 변호했는데, 예, 이 바울의 변호를 들은 자들이 세, 이런 사람은 세상에서 없이 하자 그러고 나오죠. 지금 한국의 실정이 어떻게 해요? 똑같아요. 변명할 기회까지도 아니 그때는 줬는데 지금은 변명할 기회까지 안 주잖아요. 뭐 삼 분만 시간 달랬는데 안 주고 그냥 말아버리잖아요. 지금 세상이 이렇게 된 거예요. 이걸 영적으로 보지 않으면요, 해석이 안 되는 거예요. 로마 시민권을 천부장이 이제 나중에 그 채찍으로 때리라고 막 그러니까 묶어갖고 때리라니까 내가 로마 시민권을 갖고 있는 사람이다. 그러니까 어? 그러면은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은요, 예, 함부로 막 묶고 채찍으로 때리고 그렇게 할 수 없어요. 체포하고 막 이렇게. 마찬가지예요. 지금 대통령도 체포 구금 당하는 게 아니에요. 그런데 아니 성경에는 로마 시민권 가졌다고 천부장도 어, 안 하고, 안 하는데 지금은 어떻게 해요? 한국은 막 체포하고 구금하고 아주 죽이려고 덤비잖아요. 그러니까는 하나님께서 지시하시죠. 아유, 네 말을 듣는 사람이 저기서 없으니까 예루살렘에서 나가라. 떠나가라. 멀리 이방인에게 가라. 우리가 영적인 것을 봐야 돼요. 여러분, 해 아래 새 것이 없어요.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새로운 피조물만 새 거죠. 이 성경을 보면 새 것이 없어요. 성경에 다 있어요. 지금 일어나는 것도 이 성경에 보면 다 나와 있단 말이에요. 사도행전 이십일 장 이십팔 절에 보면요, 아시아로부터 온 유대인들, 중국에서 온 그 이 부정선거 조작자들, 그에 동조하는 세력들, 뭐 진짜로 이 북한을 추종하는 세력들, 이런 세력들 아니에요. 이것들이 전부 뭐예요? 이 뒤에는 전부 이런 영적인 사단 마귀의 심부름하는 자들이요, 종들이라는 거예요. 이 바울이 자기가 핍박하던 그 예수가 그리스도 되신 그분을, 그분이 자기가 기다리던 메시아임을 깨달은 거예요. 그리고 그걸 증거하기 시작하니까 이 사단 마귀들이 막 이 유대인들을 통해서, 사실은 뭐라 그래요? 유대인들이 자칭 유대인이라 하나 사단의 회라고 그러잖아요.
그러니까 막 아주 그냥 기를 쓰고 덤벼들어서 죽이려고 그러고, 아니 결국은 나중에 돌멩이도 던져서 죽, 죽게까지 만들었잖아요. 죽은 줄 알고 밖에다 다 내쳤는데, 예, 하나님이 다시 살리셨어요. 지금 어떻게 해요? 똑같아요. 지금 이 사도 바울을 갖다 막 모함하고, 예, 죽이기까지는, 예, 밥도 안 먹고 잠도 안 자겠다. 그리고 결심한 놈들이 몇 명이에요? 사십 명이나 돼요. 얼마나 거짓말을 많이 했는지요. 이 천부장도 그래요. 그러면 어 네가 그러면 옛날에 그 난을 일으켜서, 예, 그 사천 명 자객 거느리고 광야로 가던 그 애굽인 아니냐? 똑같으죠? 아니 다수당인 그 민주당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내란을 일으켰다고 주장했어요. 그리고 탄핵을 했잖아요. 아니 대통령이 무슨 탄핵을 합니까? 저, 저 내란을 일으킵니까? 대통령인데. 진짜 어불성설이죠. 그것을, 예, 빼버리자 또 그러고 그걸로 탄핵해놓고는 그걸 또 빼자고 그랬어요. 그러면 원천무효잖아요. 그럼 각하를 해야 되는데 각하도 안 하고 지금 계속 심의하고 있다고요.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다수당으로 법을 바꿔놓고도 그 법도 제대로 안 지키잖아요. 이런 무법천지가 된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사단 마귀들은요, 진짜로 지네들이 거짓말의 아비 마귀죠. 그러니까 거짓말로 그냥 증인도 가짜로 세우고 하지도 대통령이 하지도 않은 말을 했다고 그러고 막 그렇게 하는 거죠. 성경에서 보세요. 성경에도 그렇게 거짓말을 하고 자기네들이 하여튼 자기네들이 한 말도 다 거짓말인 거죠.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속히 예루살렘에서 나가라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. 근데 결국은 총독에게 가죠. 사십 명이 죽이기로 했다는 게 이제 알려지게 되니까 이제 이 천부장이 데리고 이제 총독 벨릭스한테 갑니다. 근데 이 사람을 죽이라고 그러는데 이 송사한 것이 자기네들 뭐 율법 문제에 관한 거지 한 가지도 뭐 죽이거나 결박할 사건이 없다. 자기가 발견을 했다. 그러니까 죽일 이유가 없는데 죽이라고 한다. 똑같았잖아요. 막 갖다 덮어씌우는 거예요.
공수처를 동원해서 체포할 뭐 영장도 철 수도 없고, 어, 체포도 할 수 없는 그런 걸 갖다가 막 그냥 강제로 해버리는 거잖아요. 여러분, 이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정말 잘 알아야 돼요. 이 공산주의나 좌파나 이런 것을 이용하는 이 사단 마귀에게 속은 사람들이 정말 불쌍하죠. 창세기 삼 장에 등장한 이 뱀속에 들어가서 아담 하와를 꼬여갖고 선악과를 먹게 만드는 이 마귀는요, 이 선악과가 지금도 아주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한 거예요. 그렇게 탐스러운 거예요. 그래서 대한민국의 많은 사람들, 특히 정치하는 사람들과 권력 가진 사람들은요, 지금도 그 돈, 명예, 권력을 계속적으로 가져야 되니까 그 생각과 마음이 완전히 그 사람을 잡아가지고 양심을 팔고 그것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거예요. 시편 십사 편에 보면 어리석은 사람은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. 어리석은 사람들이죠. 내세도 없다. 이 땅이 다다. 근데 분명하게요, 하나님은 계시고요. 여러분이 몇 살까지 사실지 모르지만 여러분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뭐 백오십 년까지 살아요. 하긴 뭐 지난번에 그 트럼프 대통령이 그 에이펙에서 연설하는데 미국에 그 소셜 시큐리티 받는 사람이 삼백육십 살짜리도 있다고 그러더라고요. 뭐 누가 뭐 훔쳐가는지 무슨 뭐 시스템이 잘못됐는지는 모르지만 뭐 백오십 살 먹은 사람, 뭐 이백 살 먹은 사람, 뭐 이백오십 살 먹은 사람 최고가 삼백육십구 살인가 그렇대요. 이 땅은 아무리 오래 살아도 삼백육십구 살까지 뭐 서류상에 살아있어도 살아있어도 언젠간 가는 거예요. 그러면 지옥 천국밖에 없어요. 둘 중에 한 군데밖에 없어요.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사실을 믿고 받아들이면 천국 가는 것이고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지옥 가는 거예요. 거기서는요, 죽지도 않고 영원히 사는 거예요. 지옥에서 영원히 사는 거고 천국에서 영원히 사는 거예요. 아무리 권력과 부귀영화를 누려도 이 세상을 사는 것은 잠깐이에요.
영적으로 이 마귀 심부름을 하고 있는 국회의원이나 판사, 검사들은요, 정말 회개하시고 예수 믿고 구원받으시기 바랍니다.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뭐예요? 로마서 십 장 구 절 십 절에 보면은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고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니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그랬어요. 그 예수님을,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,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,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그랬어요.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. 그러면 구원받는 거예요. 어떻게 그럼 영접하느냐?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도 기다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. 그 예수님을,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을 내가 마음의 문을 열고 그분을 영접하면 돼요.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다 그랬죠? 나머지 사람들은요, 다 마귀에게서 난 거예요. 너희의 야, 너희 아비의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. 그러면 그 너희는 뭐예요? 지금 민주당의 많은 국회의원들, 또 거짓 증인들을 세운 사람들, 그런 사람들은 바로 너희라는 거죠. 예수님 안 믿었으니까. 예수님 안 믿는 사람들은 다 너희라는 거예요. 그 속에 들어가는 거예요. 너희 아비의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. 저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저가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다. 지금 거짓 증인을 세워갖고 이 민주당 쪽에서 그 거짓말하라고 시켰잖아요. 그것까지 다 드러났잖아요. 그런데도 헌재에서는 그것을 받지를 않잖아요. 이것이 다 한통속이라는 거예요. 다 사단 마귀에게 종살이하고 있는 거죠. 여러분, 이런 것을 꼭 아셔야 돼. 그래서 여러분이 <clears throat> 성경을 읽을 때에도 이 세상을 보는 눈이 그 속에서 그것을 영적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으셔야 돼. <coughs> 이 지금 사도 바울이 이 사도행전을 성령행전이라고 그러죠. 성령께서 인도해서 나가시면서 그 전도 <coughs> 하는 것을 쭉 기록해 놓은 거 아닙니까? 그 안에 이 세상이 다 있어요. 이 성경을 보면 해 아래 새 것이 없다고 그랬잖아요. 그러니까 이 성경을 보면서 지금 현재의 세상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되고 앞으로 갈 것도 바라봐야 돼요. 그것이 영적인 사람인 거죠. 영에 속한 사람.
이 세상 것을 보지 말고 이 성경을 읽으면서도 이 세상이 어떻게 영적으로 변해가는지를 봐야 돼요. 이 성, 이 위정자들이 법을 만드는데 무슨 엘지비티나 이런 것들을 막 만들고, 뭐 어린 아이들도 그 성전환 수술하는데 정부에서 돈을 대게 만들고, 이런 완전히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런 법을 만들잖아요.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이 돼갖고 그 법을 싹 없애버렸잖아요. 남자와 여자밖에 없다. 그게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. 여러분, 여러분도 이런 것을 놓고 기도하시고 정말 대한민국을 놓고 기도하시되 하나님의 이 통치가 이루어지는 대한민국이 되도록, 그 진짜로 법을 만드는 그 국회의원들이 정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로 회개하고 돌아오도록, 그 영혼이요, 그냥 죽으면 영원히 영원히 지옥에 가서 벌받잖아요. 죽기 전에 정말 회개하고 사도 바울처럼 회개하고 정말 구원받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은 성경을 읽을 때 정말 이 세상을 이 성경을 통해서 볼 수 있도록, 그리고 정말로 기도할 수 있도록 앞으로 남은 생을 그렇게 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이 사도행전을 통해서 또 바울에게 오는 핍박을 통해서 정말 이런 영적인 것을 볼 수 있게, 그리고 현실을 보면서도 이런 것이 깨달아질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주심을 감사합니다. 우리가 남은 인생 동안 정말 이런 사실들을 보고 사실적으로 기도하다가 응답받는 그런 축복을 누리고 증거하고 사는 삶을 살게 되기를 바랍니다. 이 말씀을 들은 모든 사람들 정말 그러한 삶을 살도록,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축복을 또 권세를 온전히 사용하고 살기, 살고 증거하는 그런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